뒤로는 장령산이 감싸고 앞에는 작은 저수지가 있어서 체류형 쉼터나 세컨하우스 자리로 정말 좋은 토지 같아요. 충청북도 옥천읍에 있는 저렴한 토지 두 개를 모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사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려요. 안녕하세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원이부동산티비입니다. 앞쪽으로 훤히 트여 있어서 전망이 참 좋습니다. 보이는 도시는 옥천읍내인데요. 어, 여기서 자동차로 가면 십 분 정도 오면 갈 수 있는 곳입니다. 병원을 비롯해서 없는 것 없는 커다란 읍내가 가까이에 있어서 생활하시기에 불편함이 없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토지 앞으로 넓은 들판이 펼쳐져 있고요. 고속철도 모습도 보이네요. 어, 대전역이 가까워서 열차의 속력은 그다지 빠르지 않고요. 아, 이쪽이 남쪽 방향인데 고개를 넘으면 묘목시장으로 유명한 이원면이 있습니다. 자, 우리 토지를 감싸고 있는 뒷산인데요. 자연휴양림이 있는 장령산이에요. 어, 토지 바로 앞에 자그마한 저수지도 있으니까 배산임수라고 표현을 해도 될 것 같죠. 자, 옥천읍 예, 현장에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이 길로 들어왔어요. 여기가 지금 넓은 하천 부지로 되어 있는데 진입도로가 전부 다, 다 하천 부지에 이렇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 문제 이제 없어요. 도로 문제 없고, 자, 이렇게 토지 뒤에 에, 산이 이렇게 있고요. 지금이 열두 시가 조금 넘었는데 태양이 이렇게 있죠. 예, 이쪽이 남쪽입니다. 토지 바로 옆에는 이렇게 보강토 블록으로 해서 다 잘 만들어 놨고요. 자, 오늘 도, 소개시켜 드릴 토지가 두 개예요. 이 안쪽에 있는 토지 하나하고 어, 이쪽으로 예, 도로가 나 있는데 좀 밑에 내려가면 저수지 있거든요. 음, 저수지 바로 위에 있는 토지하고 이렇게 두 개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이 저 반대쪽에 산 밑에만 비포장 도로가 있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여기 하천부지에다가 이렇게 도로를 넓게 잘 만들어 놨네요. 네, 이렇게 해서 어, 맹지를 탈출했습니다. 여기가 어, 하천이었는데 하천으로 다 교량을 놔야 되나 어쩌나 이렇게 에, 고민을 하면서 왔는데 보니까 이렇게 어, 포장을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자, 저 아래에 이렇게 소 먹이 하려고 똘똘 말아놓은 거 있잖아요. 저거 뭐라 하나? 예, 저거 있는 땅이에요. 바로 정면으로 어, 전원주택 단지도 크게 있는 거 보이고, 그 다음에 우리 토지는 어, 바로 이렇게 저수지 위에 이렇게 저수지를 접하고 있어서 그래서 좋습니다. 아, 저수지 경치를 바라보면서 앉아있는 어, 토지.
다랭이 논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면적이 커요. 음, 구백육십오 평으로 거의 뭐, 어, 천 평에 가깝습니다. 네, 몇 분이서 나누어서 하면 어떨까 싶은데, 음, 평당 십칠만 원이라서, 어, 몽땅 다 해도, 어, 일억 육천. 엄청 큽니다. 도로 잘 접해 있고요. 음, 수수를 심었다가 수확을 했는데, 어, 수수도 이렇게 동물 먹이로 하는지 이렇게 먹이 포장해 놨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삼천백구십삼 제곱미터, 자, 구백육십오 평, 자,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어, 바로 앞에 저수지를 이렇게, 아, 예쁜 저수지를 접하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옥천읍내, 또 전원주택지 보이, 보이기 때문에, 아, 경치가 좋아요. 이렇게 토지 위에서 낚시해도 될 것 같고. 자, 이 토지. 아, 네, 농업보호구역입니다. 네, 이번에 국토부에서 발표한 농림지역 규제, 에, 규제 완화 전, 정책 중에서, 어, 제가 따져보니까 농업보호구역은 농업인이 아니더라도, 에, 주택을 건축할 수 있다라고 규제를 해제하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거든요. 규정이 개정되기 전인 현재 법으로 보면, 어, 육 개월간 여기에 거주하면 농업인이 아니더라도, 어, 저 주택을 지을 수 있고요. 있고요. 자, 그래서, 어, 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뭐 다소 육 개월이라는 불편함은 있지만, 네, 전원주택 짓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자, 도로도 이렇게 하천 부지에다가 도, 도로 포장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도로이기 때문에 이거는 도로로다가, 네, 인정이 가능하고요.
아, 토지 모양도 괜찮고요. 토지가 넓어서 아, 뭐 몇 분이서 나누어서 사셔도 되고, 아니면 뭐 여유 있으신 분은 혼자 다 사셔도 될 것 같고, 평당 십칠만 원이니까. 야, 저수지를 접한 경치 좋은 토지. 네, 주택도 지을 수 있는 토지예요. 농업보호구역이라서. 아, 그래서 용도지역이 농업보호구역이에요. 어, 농업진흥지역 중에는 이제 농업진흥구역과 아, 노, 농업보호구역이 있거든요. 자, 농업보호구역은 육 개월 이상 네, 거주를 하면 네, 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 여기 이 토지예요. 자, 진입로 이렇게 포장된 진입로 딱 접하고 있고요. 바로 여기서부터 자, 뒷집에서 맨홀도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 모양 이렇게 약간 어, 길쭉하지만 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우리 토지의 전주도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 보이시죠? 전주가 들어와 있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농업보호구역 토지 면적이 천칠백이 제곱미터로 오백십오 평입니다. 농업보호구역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농업진흥구역은 절대농지라고 해서 좀 여러 가지로 제한이 크지만 농업보호구역은 그래도 좀 낫습니다. 건축이 가능하니까 육 개월만 거주를 하시면 건축이 가능하니까. 여기까지 이 뒤쪽으로도 이렇게 비포장 도로가 나 있습니다. 뒤쪽으로 비포장 도로가 나 있고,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백십오 평. 어, 가격은 평당 십칠만 원에서 어, 팔천칠백만 원이에요. 팔천칠백만 원. 자, 이런 곳에 체류형 쉼터 이런 거 갖다 놓고 어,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연 예, 뒤쪽 산, 산도 이렇게 예쁘게 잘 받쳐주고 있고, 앞쪽으로는 저수지 있고, 또 어, 읍내, 저, 옥천 읍내가 이렇게 예, 보이잖아요. 저기 아파트들 보이고, 전원주택단지도 정면으로 바로 바라다 보이고, 네, 그런 토지입니다.
자, 엊그제 에, 국토교통부에서 어, <clears throat> 농림지역에 대한 규제를 완화한다고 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농림지역에 농업인이 아니어도 건축을 할 수 있도록 한다라고 어, 발표를 했는데, 제가 확인해 본 바에 의하면 아, 농업진흥지역은 어렵고요. 농업보호구역은 농업인이 아니어도 건축이 가능하다. 현재 법이 개정되기 전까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육 개월만 이 지역에 거주하면 농업인이 아니더라도 농업보호구역이기 때문에 건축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토지 모양 이쁘고요. 도로 어, 괜찮고요. <clears throat> 전주도 있고요. 앞에 전망도 이렇게 괜찮고요. 가격도 크게 평당 십칠만 원이니까 비싸지 않고요. 네, 도로도 이렇게 하천부지. 매물 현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충청북도 옥천군 옥천읍입니다. 아, 유명한 산 아래 저수지 위에서 읍내를 내려다보며 앉아 있어요. 아, 바로 옆에는 새로 만들어진 세컨하우스 단지도 있군요. 자, 우리 토지는 저수지를 끼고 있어서 이 단지보다는 위치가 더 좋아 보이네요. 어, 지목은 답입니다만 밭으로 사용 중에 있고요. 면적은 아래 토지는 삼천백구십삼 제곱미터 구백육십육 평이고요. 윗토지는 천칠백이 제곱미터 오백십오 평입니다. 아, 용도지역은 둘 다 농업보호구역입니다. 농림지역에 일반인도 주택 건축이 가능하다는 국토교통부의 발표가 얼마 전에 있었는데요. 그 혜택을 직접적으로 받게 되는 토지가 바로 어, 이 농업보호구역이어서 일반인의 전원주택도 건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토지의 방향은 북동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도로는 국유지인 하천부지 위에 지자체에서 포장한 삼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어, 도로는 문제가 전혀 없어 어, 보이고요. 이 토지의 매매 가격은 평당 십오만 원입니다. 아, 그래서 아래 토지는 일억 사천오백만 원이고요. 위 토지는 칠천칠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아, 얼마 전까지 평당 십칠만 원에 나와 있었는데 가격을 평당 이만 원 내려서 어, 위 토지는 이천만 원, 아래 토지는 일천만 원을 인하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저수지를 끼고 있고 전망도 좋아서 세컨하우스나 체류형 쉼터 자리로 손색이 없는 옥천읍 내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세종원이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어느 곳이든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면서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